좀 어떻게 책임감을 느끼시나요?
좀 미안하, 좀 미안하죠.
이십이 년 구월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강원중도개발공사의 기업회생 신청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시장은 이를 강원도가 보증한 이천오십억 원에 대한 채무 불이행 선언으로 받아들였고 지방채 신용도 붕괴와 공사채 시장 유찰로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회사채 금리는 이천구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고 부동산 리츠 시가총액은 일조 칠천억 이상 증발했습니다. 재정당국은 채권시장 안정을 위해 오십조 원에서 최대 이백조 원에 달하는 국민 혈세를 투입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태의 장본인인 김진태 지사는 위기수습 대신 베트남 출장을 택했고 라는 한마디로 변명을 대신했습니다.
좀 미안하죠.
그 발언은 무책임한 정치인의 상징으로 지금도 국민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사태 발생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야 착수한 감사는 편향적이었습니다. 강원도와 법무법인 화우 간에는 네 차례 회의를 진행하면서 정작 핵심 이해 당사자인 비엔케이투자증권 등과는 단 한 차례 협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원은 지난 팔월 이십구일 경영상 비밀보호를 이유로 감사보고서를 전면 비공개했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부정하고 감사기관으로서의 독립성과 신뢰를 스스로 훼손한 것입니다. 감사원은 즉시 보고서 비공개 결정을 철회하고 강원도와 김진태 지사의 의사결정 과정을 재감사해야 합니다.